안녕하세요. 통통라운지에서 모바일 쇼호스트 양성 과정을 진행하는 모바일 쇼호스트 이다입니다. 저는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상아제약, 유한양행, 네이버, 그립, 품위 등에서 모바일 쇼호스트로 활동을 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도에는 어, 라이브 커머스 전성시대를 맞이해서 제삼 회 대한민국 모바일 쇼호스트 오디션이 열렸는데요. 이때 참가해서 영예롭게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 방송 중에는 최다 구매 기록도 세웠습니다. 이런 저의 모바일 쇼호스트로서의 노하우를 통통라운지 모바일 쇼호스트 양성 과정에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쇼호스트 양성 과정은 삼 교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첫 번째 시간은 모바일 쇼호스트 이미지 메이킹 시간으로서 모바일 쇼호스트로서 갖추어야 할 삼 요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라이브 커머스 심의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 처음 라이브 커머스가 시작됐을 때 적용되지 않았던, 어, 방송 규제 심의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시간에는 설득 스피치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판매하실 상품에 대해서 어떻게 소구점을 정하고 어떻게, 어, 소비자에게 전달할 건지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